자, 여러분, 츠보미 다들 아시죠? 어렸을 때부터 추억을 함께한 배우, 잘 큰 아역 배우를 본 느낌. 배우 츠보미의 추천 영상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츠보미는 하도 오래 봐서 같이 커온 동창 같은 느낌이에요. 남자에게 시미켄이 있다면 여자는 츠보미 아닐까요? 귀엽고 청순한 외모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좀 현실 여자친구 같은 느낌이랄까? 그런 분위기를 풍기는 배우입니다. 지루한 분들을 위해 품번 소개부터 하겠습니다. 더블유에이엔제트 육백오십삼 번 일본 무녀 복장의 코스튬 플레이 작품입니다. 츠보미의 성숙한 매력과 코스튬 플레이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자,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이 배우가 유명한 이유, 이천삼 년 데뷔 이후 긴 시간을 우리 남자들과 함께 하였고 이천십구 년 사월에 한국인을 대상으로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죠. 그리고 또 재밌는 사실은 연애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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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모르지. 아, 연애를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이유는 낯을 정말 많이 가려서라는 이유인데요. 아, 정말 모르겠네요. 아무튼 정말 게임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유튜브 첫 영상이 게임 영상이라네요. 저랑도 다른 게임 한 판 하시죠. 단, 단, 단 둘이. <laughs> 이 배우의 작품 특징으로는 데뷔 초반과는 좀 다르게 안 가리는 장르 없이 모든 장르를 다 찍는다는 건데요. 사실 이 배우는 AV 업계에서 말하는 로리계 배우라고 하는데, 이러한 배우는 하드한 작품을 많이 안 찍거든요. 그럴 필요가 별로 없기 때문이고, 그런 작품을 찍을수록 정신적, 육체적인 부담으로 외모가 폭망해버리면 기존의 팬들이 대거 이탈하기 때문인데요. 츠보미는 가공할 만한 멘탈로 십 년에 가까운 세월을 견뎌오고 있으니 대단하다고 생각됩니다. 이 배우도 공장장이에요. 찍은 작품이 정말 많습니다. 여기서 영상 편지 한번 쓰겠습니다. 츠보미씨, 당신 덕분에 긴 학창생활을 잘 보낼 수 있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추천 영상, 아까 말씀드린 더블유에이엔제트 육백오십삼 번이고요. 일본 무녀 복장으로 코스프레하고 찍은 영상입니다. 저도 코스프레는 좀 막 애니 이런 거 따라하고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. 이건 아주 괜찮습니다. 오히려 아주 색다르고 신선한 느낌이에요. 거기에 저보다는 연상이지만 어쨌든 앳된 미모를 가진 츠보미 양의 성숙함이 더해져서 아주 매력적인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우선 사진부터 보실게요. 어, 무녀 복장도 이렇게 다양할 줄 몰랐습니다. 심지어 시스루, 이건 좀 반칙인데 역시 선진국입니다. 이 복장 아주 청순청순합니다. 속이 다 비치기 전까지는요. 난리도 아니에요. 우리나라로 치자면 굿인가요? 판 벌이다가 남자랑 한 판 치고 또 치고 또 치고 계속 치네요. 북인 줄 알았어요. 아, 이분 업계 몇 년 차입니까? 대단한 스킬로 남자를 조져버립니다. 다른 무녀 복장으로 옷 갈아입고 또 조지고, 어, 스킬 숙련도부터가 이미 넘사벽입니다. 이거 설명이 필요할까요? 이 배우가 포인트를 정확히 잘 알아요. 흰 양말, 그리고 포인트 액세서리들 환장할 것 같아요. 이누야샤 금강 아시죠? 마치 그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영상을 자세히 보다 보니 가슴도 예전과 달리 어, 좀 많이 커지신 것 같은데 성장했구나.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츠보미님 한국도 많이 좋아해 주시는데 고맙게 생각하고요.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